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라. 오늘 말씀에 예수님을 어떻게 소개하냐면요, 한 다스리는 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왜 오셨다고요? 다스리러 오셨다고요. 언제 오셨습니까? 약 2017년 전에, 정확하게 보자면 2020년, 2021년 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다스리러 오셨는데 지금 내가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지 않는다면 예수님이 오심에 대한 진정한 성탄의 의미는 사실상 없는 겁니다. 우리는 2017년 전에 오신 그 예수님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인 것이 아니죠. 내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영접했고 예수님을 믿는다면 지금 나는 그분의 다스림을 받을 때 오늘의 성탄의 의미는 진정 살아있는 의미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히스기야 인생에 두 번의 아주 커다란 위기를 경험하게 됩니다. 첫 번째 위기는 앗수르 산헤립이 랍사게라는 아주 잔인무도한 장군을 보냈어요. 말은 이겁니다. 당장 무릎 꿇어라 이거예요. 이제부터 너희를 통치할 테니 무릎 꿇어라 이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히스기야는 뭐라고 고백했냐면, 여인이 아기를 잉태했지만 해산할 수 없습니다. 위기 중에 위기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여러분, 믿는 자가 위기를 만나면 어떻게 해요? 워낙 위기가 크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을 찾아요. 하나님 제발 살려주세요. 하나님 제발 도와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해산할 힘이 없는 여인과 똑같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금식하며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히스기야 인생에 또 한 번의 위기가 찾아왔어요. 선지자 이사야가 찾아와서 히스기야 왕이시여, 하나님께서 당신의 생명을 가져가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이제 유언을 남기시고 죽으십시오. 기가 막힐 노릇이에요. 병원에 갔더니 나이가 30, 40밖에 안 됐는데, 선생님, 이제 앞으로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많이 살아도 6개월입니다. 유언을 남기시고 먹고 싶은 거 마음껏 먹으면서 사십시오. 먹고 싶은 게 목구멍으로 넘어가겠습니까, 여러분? 히스기야가 그랬어요. 얼마나 불안했는지, 얼마나 낙담했는지 눈 뜨고 있지만 앞이 캄캄해서 아무것도 볼 수 없었어요. 히스기야가 벽을 향해서 울부짖습니다. 하나님 제발 살려달라고. 하나님이 응답하셨어요. 15년 더 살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야말로 기적이 일어난 거죠. 여러분, 히스기야 어떻게 살았을까요?
하나님만 경배하고 하나님만 모시고 그렇게 살지 않았을까요? 앗수르가 시대적으로 점점 점점 몰락하게 되었고 신흥 제국 바벨론이 뜨기 시작했어요. 신흥 바벨론이 무슨 생각했냐면 앗수르 제국에 의해서 모든 나라들이 다 멸망했는데 왜 유독 유다만 살아남았을까? 그래서 므로닥 발라단이 사신들을 보내서 야, 저 유다 나라 가서 한번 물어봐라. 어떻게 저 앗수르 제국 앞에 살아남을 수 있었으며 그 왕은 어떻게 죽을 병에 걸렸다는 소문이 파다했는데 그는 여전히 살아있는지 가서 물어봐라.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여러분 뭐라고 이야기해야 될까요? 내가 섬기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강대국으로부터 나를 보호하셨고 나의 생명의 주인은 불로장생약이 아니라 인산삼삼 뭐 그런 것이 아니라 나를 중병 가운데 살리신 분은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절호의 타이밍 아니었나요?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는 완벽한 타이밍이 주어졌지만 히스기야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우리 왕궁 창고를 한번 보세요. 금이 얼마나 많은지 한번 보세요. 지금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자랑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가지고 자기 재물을 자랑하고 있고 자기가 최고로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이라고 말했어야 할 그 입을 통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황금 좀 보세요. 내 창고에 방패가 금으로 된 거 아십니까? 우리 군병들이 찌르려고 하는 그 창이 다 황금으로 만든지 여러분 아십니까? 이러면서 자기의 보물 창고를 자랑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이 소식을 보고 너무 서운하셨어요. 하나님이 좋았어요 라고 말했어야 할 그 입술을 통해서 황금이 좋았어요 라는 그 입술 때문에 하나님이 너무 서운하셨어요. 그래서 예언을 선포하십니다. 네가 보여줬던, 네가 자랑했던, 네가 소중하게 여겼던 모든 황금들이 장차 바벨론의 손에 다 빼앗기게 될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신앙의 정도가 혹시 이 정도 수준 아닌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위기 때는 하나님 찾아요. 위기 때는 하나님 저 못 살겠습니다. 저 도와주세요. 이야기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 다시 돈을 자랑 삼고 인기를 자랑 삼고 가진 것 때문에 내가 든든해하고 가진 것 때문에 내가 사람들 앞에 자랑하고 있다면 이것은 아마도 하나님께서 가장 서운해하는 신앙이 아닐까. 진짜 좋은 신앙은 위기 때만 부르짖는, 위기 때만 찾는 신앙이 아니라 평범한 날 우리 주님을 주인 삼고 우리 하나님 앞에 온전히 다스림 받기를 소원하는 이 신앙이 진짜 좋은 신앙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이름을 여러 가지로 설명하고 있는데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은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예수님의 이름을 첫 번째 뭐라고 소개하고 있냐면 예수라. 이 예수의 이름은 뭐라고요? 자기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뜻이에요. 23절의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임마누엘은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이름이세요. 많은 사람들이 나를 죄에서 구원하셨어요 이렇게 고백하지만 지금 살아계셔서 지금 내 삶을 다스리고 계세요. 지금 내 가정을 다스리고 계세요. 내 회사를 하나님이 다스리세요. 가정과 내 회사의 주인은, 진짜 주인은 하나님이세요. 이 고백은 안 하고 산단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 동안 애굽에 종살이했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으로 구원하셨습니다. 건져주신 것만 기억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건져준 것으로만 만족하지 말고 유월절 사건은 이제 출발이야. 이제 출발이야. 이제 시작이야. 그러시면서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셨어요. 이건 뭡니까? 주님이 가라 그러면 가고 주님이 멈추라 그러면 멈추는 인생. 오직 하나님의 다스림 받는 인생. 이게 진짜 하나님의 백성이야. 이 훈련을 40년 동안 받은 다음에 비로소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가나안의 축복은 어떤 사람이 받아요? 하나님이 가, 멈춰. 이 훈련이 딱 준비된 사람. 이 사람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가나안의 축복을 이어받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2018년도는 여러분 생애가 다 간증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간증의 주인이요? 하나님 가라 그러면 가고 하나님 멈추라 그러면 멈추는, 그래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인생. 다 안 된다 했지만 하나님이 다 막아주셨고 다 불가능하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열어주셨어. 하나님은 위대하셔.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 다윗은 고백하잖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윗은 목동일 때, 군인일 때, 평범할 때 주님 앞에 다스림을 받습니다. 사울에게 박해를 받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요. 어릴 때나 환난 때나 왕이 되었을 때나 다윗은 자신의 생애의 모든 것들을 주님께 맡기고 다스림을 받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삶에 어떤 일을 만나도 주님께 다스림을 기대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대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게 진짜 멋진 인생 아닌가요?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까? 나 하고 싶은 대로 사는 인생이 복 있는 인생이 아니라 전능자의 손에 내 인생을 맡기는 삶이 진짜 복 있는 삶인 줄로 저는 믿습니다. 야곱은 어떤 인생이었냐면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았어요. 자기 잔꾀로 살았어요. 그가 바로 왕 앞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그네 인생 130년을 살았습니다. 험악한 인생 살았습니다. 자기 멋대로 살았던 인생에 대해서 야곱은 그렇게 고백해요. 여러분 지금 야, 내 인생 지금 험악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내 멋대로 살았구나. 이제는 가정이 되었던 사업이 되었던 어떤 일이 되었던 내가 주님의 다스림을 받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는 결단을 오늘 이 아침에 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험악하게 살았던 시절이 사사시대예요. 사사시대. 사사시대의 결론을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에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으니 얼마나 행복했겠어요? 얼마나 잘 살았겠어요? 아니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참혹했던 시절을 사사시대라 이렇게 결론 짓습니다. 40년 동안 침략을 받아요. 한순간도 빠짐없이 20년 동안 침략을 받아요. 쉬지 않고 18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참하게 공격을 받습니다. 한순간도 빠짐없이 말입니다. 온 나라가요 쑥대밭이 돼요. 그야말로 고난 중에 고난이요 고통 중에 고통이 사사시대였어요. 이걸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못 죽어서 사는 시대예요. 못 죽어서. 어떤 시대였다고요? 자기가 살고 싶은 대로 살았어요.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그러냐면 영적인 암흑기다. 여러분 성도는요, 자기가 살고 싶은 대로 사는 사람이 성도가 아니에요. 우리 팔자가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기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의 다스림을 받을 때 인생의 진짜 행복한 길을 직접 걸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두 분이 간증하셨잖아요. 내 멋대로 살았더니 답이 없더란 얘기예요. 그러나 주님 만났더니 하나님께서 내 삶에 은혜를 베푸시고 그 길을 열어주셨다는 이 고백을 우리가 과거에 했듯이 이제 다시 한번 그 고백을 하면서 앞으로 내 남은 인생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며 살겠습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 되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에는 재미있는 이야기가 참 많이 나오죠. 그 중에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탕자 이야기. 탕자가요, 아버지의 다스림 받기를 거부했어요. 아버지, 돈 주세요, 돈. 어차피 줄 거 주세요. 집을 떠났어요. 탕진했어요. 방탕했어요. 다 날렸어요. 가보니까 깨달은 겁니다. 늦더라도 아버지 다스림 받는 것이 진짜 행복이구나. 내가 차라리 종이 되어서라도 아버지 밑에 들어가야 되겠다. 결국 아버지 다스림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작년에 우리 세례 받으셨던 우리 손희태 성도님이 그런 얘기 하셨어요. 교회 어린 시절부터 와 있는 아이들이 진짜 부러운 아이들이라고. 하나님의 다스림 받는 이 삶이 진정 복 있는 삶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영광스러운 성탄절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단지 예수님의 생신잔치에 나와서 박수만 치고 돌아갈 것이 아니라 오늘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면서 내가 주님 앞에 한 가지 서약을 하는 거예요. 내 삶의 전 영역에서 내 생각과 내 뜻과 내 의지를 내려놓고 이제 더욱더 주님의 다스림을 받는 주님의 진짜 종으로서의 삶을 내가 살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먼저 이웃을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내가 가정에 있든 회사에 있든 맡겨진 내 사역이든 먼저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하여 살겠습니다. 나를 부인하고 생명의 법인 성령의 법을 따라서 살아가는 삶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탄절은 매해 12월 25일이 아니라 매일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을 주인 삼을 때, 주의 영으로부터 날마다 다스림 받을 때 여러분의 마음은 매일매일이 성탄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성탄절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더욱 넘치는 귀하고 아름다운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한번 기도하겠습니다.